그러니까 어떤 이제 그 대한민국 가요계의 청순 가련한 그 노래를 부르는 요런 어떤 캐릭터를 처음 만드신 것 같아요.
네.
그때 정말 또 히트곡이 많았잖아요. 그러면 이쯤에서 우리 DJ 수 강수지 히트곡 플레이 한번 가죠.
디제수 첫 번째 라핏 라핏 보라핏.
그러면 저희가 또 같은 동시대 활동을 하셨으니까 원미연 씨 일집을 한번 예.
네.
원미연 씨.
저기 화 많이 나셨나 봐요, 이미.
<laughs> 왜?
아니
뭐 집안에 안 좋은 일.
원미연 씨 대학가요제 이후로 바로 찍으신 게 자켓 사진인가요?
아니에요. 제가 그 이후로는 연기 생활을 하다가 대학교 때는 저는 이제 중앙대학교 연극영화과 연기 생활을 하다가 대학을 전 졸업하고 늦가기로 데뷔를 했어요.
아, 예. 아, 그래서 이 원미연 씨
저 사진이 범상치 않은데 스튜디오 가서 이렇게 뭐 다 하고 찍은 거예요?
다 하고 찍은 거예요, 메이크업하고. 그래서 이제 예.
약간
메이크업을 다 했는데 왜?
아니 근데 정면을 보고 뭐 찍은 것도 되게 많은데 하필이면 이렇게
예.
좀
그다음에 이거는 사진이라기보다 그림이잖아요.
뭘 처리를 했어요. 사진 상태에서 뭔가를 한번 이렇게 디자인한.
왜 사진을 굳이 찍었는데 그림으로 바꿨을까요?
예. 뭐 디자이너가 생각이 있었겠죠.
<laughs> 그 생각을 우리는 알고 싶습니다.
아니 왜냐면 그때는 다 사진이었어요, 누구든지.
아, 그래요?
그러니까 이제 좀 다른 면으로 이렇게 해서 좀 이렇게 독특하게 해보자.
유행이었구나. 아, 독특하게 보자.
그렇게 해서 한 게 이제.
아.
이게 80년대 후반, 90년대 초반 이별 노래 선호도를 조사했는데 그때 이별 노래 1위가 원미연 씨의 이별 여행이에요.
네. 여행이에요.
충분하죠, 충분해.
예,
근데
자,
이별 여행.
이별여행이 딱 나왔는데 사람들이 야 이거 팝 아니야? 이거 가요 같지 않아?
그러니까.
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? 이거는 어느 나라 곡이야? 근데 이게 이제 PR하는데 거의 6개월을 주구장창 라디오에서만 나가는데 처음에 앨범이 움직이지 않았어요. 근데 그러면서 움직이기 시작한 게 이제 30만이 넘었죠.
그렇군요.
야.
이게 이제 아마도 결혼하고 내신 앨범이죠?
아니요.
그냥 바로 낸 건데, 여기서 바로 낸 건데 이렇게
왜?
예.
됐습니까?
아니 그때 당시 이 머리가 유행이었어요.
어디 미군 부대 근처에 사셨나요?
이게 미스코리아 스타일.
미소리.
예. 이 뭐 헤어스타일이.
저기 더 심한 거 여기 있어요. <laughs>
아 이건 대학교 때예요.
대학교 때.
대학교 때의
예.
티나 터너
그 그렇지.
아니야, 약간 혜연이 씨 같아.
머리.
대학까지 나오고 난 다음에 이제 앨범 이별여행인데 그 사진을 실었더라고요.
와, 이거는 대학가요제 때?
이게 피아노나 기타 악보로 깔려야 진짜 히트곡이었어요.
사진은 대학갈 때 사진.
그때 당시에.
아 지금도 대학교에서 저기 가창시험 볼 땐 이별여행을 해요.
아, 이별 여행 한번 들어보죠, 그러면.
그러니까 우리가 또 이제 이런 거 이제 세고비아 정도에 좀 깔려 있어야 또 착 좀 인정받거든요.
네, 그렇죠.
아우, 정말 결혼하신 거 아니죠?
아니에요. 예.
지금이 더 어려 보여요.
야, 너무 정면이야.
저 있잖아요. 저 결혼을 한 번밖에 안 했어요.
아, 그래요? 너무 정면이야. 아, 정말.
야, 오랜만에 이 LP를.
LP 들으면 이게 좋죠.
쉬네요.
그래, 너무 오래돼가지고.
LP를 비 오는 날 들으면 얘가 수분을 먹어서 노래가 편하게 나오잖아요.
이게 뭔가 CD랑은 달라.
다르죠?
디지털하고 풍월수다.
이게 더 깊은 맛이 있다니까.
그 아까 첫 번째 노래가 그렇게 맥주 생각이 났나 보다.
그렇지.
눅눅하고.
아.
사자 한 마리.
아, 되게 세련된 스타일이에요.
성난 사자.
아, 누나가 사진 찍을 때 인상을 안 쓰면 이게 화가 나 보이는구나.
아니 내가 그래서 항상 쌍꺼풀 쏠 때 고민했었다.
자, 노래 같이.
오, 여기서 이게 나와야 돼.
너무 좋아.
일어나서.
먼 곳에 찍어주면서.
그다음 대학가요제, 대학가요제. 일어나서 대학가요제. 아, 박수. 이별여행은요, 너무 많은 가수분들이 리메이크를 하시고, 예, 그래서
가을에 정말 너무 잘 어울려, 이 색깔.
저는 좀 아쉬움이 있어요. 이게 리메이크라는 게 한번 되면 이렇게 세상이 뒤집어질 정도로 우리 후배님들이 잘 돼가지고 좀 다시 한번 이별여행 알리고 싶은데 어쩜 그렇게 안 돼?
네. 아. 어?
원미연 씨
<laughs>
6분이 불렀어요, 6분이.
예.
최근에 조관우 씨까지 했잖아요.
아, 그러니까요.
아, 정말.
그날 조관우 씨 꼴등했어요.
네, 조관우 씨까지 했어요. 꼴등해.
네.
조관우 씨는?
아.
슬프다.
네, 아주 서운했어요.
예. 예.
네, 그래요.
일단 그럼 이제 또 전윤아 씨 일집 너를 사랑하고도를 안 들어볼 수가
예. 전유나 씨. 예. 예.
네.
없잖아요.
아니 근데 말이죠. 이 세 분이 어찌 이렇게 가까운 동시대인데 이거 한번 같이 이렇게 펼쳐보세요.
그래요.
세 명 이렇게 달라요, 느낌이.
느낌이.
저는 자켓 앨범이라는 게 거의 디자인이 없었어요.
예.
그냥 일반
예.
어.
카메라를 들고 가서 그때 제가 그냥 제가 바른 화장으로 제가 입던 옷을 입고 나와서 사진 찍고 그냥 나온 거예요. 그러니까 뭐
아니 그런데 저기 전윤아 씨가 저 앨범 낼 땐 큰 기획사 있었잖아요.
이거
네, 근데 제가 알기로는 그 자켓 디자인은 중요하지 않다. 알맹이가 중요하다.
아, 해서 자, 그래서 데뷔하자마자 1집을 냈는데 히트를 했어요.
이런 주의였던, 그래서 되게 속상했었어요. <laughs>
그 노래가 바로 이 노래죠.
야. 이거는 참 이 메아리도 특이해, 에코가.
이 목욕탕에서 때 불리다가 부르면 되게 내 목소리가 비슷하게 들리는 거예요. 전윤아 씨 목소리가. 그래서 집에서 때 막 불리면서 혼자 막 많이 불렀어요.
아, 정말 근데 이 노래의 깊이는 이 얼굴하고는 좀 안 맞으면 헤어스타일.
내려주세요.
예. 이 파라오.
보호해주세요. 내려주세요.
저 이 자켓 때문에 성형 의혹 얘기 되게 많이 들었어요.
자, 일단 요거 노래를 조금만
아, 네.
좀 불러주세요, 조금만. 아까 마이크 어쩌셨죠?
지금이 좋은데요?
아니, 제가 지금 좀 이렇게 개인 목소리
<laughs> 서로 다른 삶을 꿈꾸었었기에 난 너의 갈 수 없었나
진지하시.
노을은 항상 나의 창에.
네.
네.